나 박을게.
올라간 거 아직 없다.
아, 안 가진다.
계단 있나 본데? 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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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어? 와!
오!
야.
뭐야 방금.
와, 방금 뭐야?
아, 기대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일단 이 부목 좀 떼고 싶어.
프랑키가 팩트만 때립니다. 무소비 프랑키를 찾아왔는데요.
<laughs> 아씨, 하지 말라고. 아, 그냥 웃기지 마. 웃지 말라 했어. 갈비도 지금 복대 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복대. 진짜 이게 뭐라 그럴까? 진짜 옆에서 그냥 툭 때리면 이렇게 아! 이러는 정도야, 진짜로. 수면 마취 했어요. 잤다 일어났는데 끝나 있던데? 나 여기 멍들었거든? 여기 이런데? 상처 많은데 내가 들었는데 나 들은 게 기억이 나. 나를 그 이상한 통에 가두려고 하는 거야. 그 내가 <laughs> 놓으라고 욕 존나 했어. <laughs> 근데 미안하더라. 간호사들 보는데. 맛있다. 근데 진짜 맛이 느껴진다는 거에 이 진짜 감사함을 느꼈어. 나 진짜로. 손 빼니까는 맛이 그냥 느껴지더라고. 맞아, 와, 손 뺄 때 진짜, 너 눈물 나더라. 아, 와, 너무 아프더라. <laughs> 내가 차 운전하는데 <laughs> 여기 내 대에 매달려가지고 이러고 간다니까. 존나 귀여운 악마야, 그냥.
아, 둘 보여요 지금.
짝꿍해?
꽂는다 꽂는다.
확인.
아니, 살 수 있음, 살 수 있음. 가자, 가자, 가자.
다음에 나와 있는 거 없다. 왼쪽으로 쭉 깎아서 그냥 1번 창고 먹어볼래? 됐다.
1번 창고까지 간 거가?
아, 윌레?
아, 2번 2번.
저기 먹고 있네. 버텨봐. 왼쪽 발 사운드.
개피야?
거기 라스트, 거기 하나 일단. 잡아줄게. 그자.
다 개피긴 해, 형.
먹는 중? <laughs> 나이스.
와.
이미 타고 있는데 옥상에? 옥상 못하게 왼쪽 벌려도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대 때려놨거든? 1번 쪽에서 아마 양각 나올걸?
야, 아.
1번 양각 나올 거야. 양각 때린 다음에 옥상 못하게 한 다음에 옥상 타면 돼. 봐줘 그냥. 나 옥상 탈게 그냥.
옥상 타고 있다. 옥상 타고 있다. 나 일단 탄 뺄게.
야, 뭐야?
옥상 옥상.
머리트.
잡았어.
베란다, 베란다.
아, 나도 옥상 간다.
베란다 내려갔어.
나도 점프. 점프 잘못 뛰었어.
야, 뭐야, 씨발.
1번.
베란다 2층으로 들어갔고.
1번에 베란?
1번 1번
1번하고 2층. 1번 해줘, 1번 해줘, 1번 해줘, 1번 해줘.
1번에 폭 하나 깔게.
아니.
아, 뒤에서 간 벌었다. 또라이 새끼. 3번.
야, 이거 1번. 갈집 1층. 갈집 1층 밖에 하나, 1층 하나.
갈집 1층 하게.
갈집 1층 하나 기절. 같은 팀이야? 갈집 살려갈 거야.
핑에 누워있다. 핑에 누워있다. 대저리고.
라스트 내 밑에.
빵.
계단빵이거나 안방일 것 같은데?
내 안방 쪽에 화염병까지.
계단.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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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계단 컷.
그래서 못 참아 이런 거.
나이스.
방금 갈집 어떻게 잡았냐? 110m.
싸우는 중.
확인.
계단 쪽에 싸우는 4번.
3피 안 좋을 텐데.
오파 하나 나오고 나오는 거 하나 있고 1번 하나 있다.
어딨어? 인텐이 어딨어?
둘.
아, 나온 거 안 보인다, 내 시야에서.
1번 나와 있어. 보래. 1번에.
이거 하정 자리 비어도 되죠?
아니.
확인하게. 우선 사이트 있어.
1번 하나 기절 나온 거.
아,
1번 했다 나온 거. 하나는 둘은 1번 능선디.
그게 안 보인다.
1번. 받아. 노란색 나와야 되고.
그래서 차
태웠다 1번에.
맨션에서 차 온대.
경찰서. 차 세웠고, 4번 세웠고.
경찰서? 확인.
어, 씨발. 못 맞췄다.
3번도 나온다. 노란선으로.
힘들어, 임마, 씨. 형이랑 하나 갈 거야.
1번 대가란데. 밀자 앞에 이거 1번.
아, 더
둘 기절인데 이거 1번. 둘 다 내가 보인다.
2번에 아직.
세워 이제 출발.
내 앞에 단차.
단차.
그냥 차로 넘겨주는 게 좋아?
너무 1번 단차 쪽에 있어.
좀 많긴 해, 근데.
1번 단차 쪽. 오른쪽 내 오른쪽 오른쪽.
확인, 확인. 확인할게.
또 들었지?
아, 총소리 들었어.
끌었다.
어, 총 맞았다.
받아. 1번 1번 1번.
아, 괜찮아.
1번 단차 넘어. 오른쪽 멀리 조심해. 왼쪽으로 해야 돼.
확인.
일자로 하거나.
아, 내가 너무, 아, 내 쪽 둘?
바로 넘겨주자. 바로 넘겨주자.
잠깐만, 잠깐만.
1차 하나만 더 주고. 1차.
오른쪽 아래 기절. 다른 팀, 다른 팀.
아,
빨 먹자. 빨먹이야, 이거. 가면 안 돼.
이거 왼쪽으로 넘어와봐, 왼쪽으로.
가자.
왼쪽이 좋아.
그리고 해줘봐. 오른쪽 왼쪽으로.
바사. 9번 바사야.
더 있다?
왼쪽 아래.
그냥.
라스트.
라스야? 1번? 2번?
내 앞에.
1번?
내 엄마가.
와.
어디서?
아, 근데 시간 있을 때 십자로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
붙여가자.
그런데
아니 파란색 가서 1번. 근데 1번 찍는 게 의미가 있나? 아 1번 찍자. 1번 찍고 시작해보자. 밀자. 1번 빠진다. 밀자.
아, 알겠어.
1번 능선.
차오 확인.
잘한다 1번.
나 몇 다 왔어. 걔 잡아줄게. 4번.
야 폭 터진다. 같은 팀이었네.
바산데?
아, 같은 팀이야 이거. 노란색 밀고 온 거다.
자기장 좋다. 가죠?
필요 없긴 해. 보인다 1번 보인다.
두 명이야, 형 그쪽에.
하나 기절. 하나 더.
나이스.
하나 더 있어.
야, V자 막아봐.
우리 살짝 내리자, 이거.
V자 막아봐.
내려봐, 내려봐, 내려봐.
V자 막아봐. V자 막으면 양각이야.
어딜.
하나 있어.
잠깐만요. 살짝 느려요.
V자 있다.
V자 딱 하나야.
아, 씨.
V자 하나 있네. 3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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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조세.
내 앞에 하나 기다리고.
4대 1번 4대. 기절 1번 4대 기절. 아, 집에 났어.
내 집 좀 해줘봐.
집 박아줘봐. 못 간다. 연막도 없네.
나가.
야, 나 연막 좀 펴줘봐. 1번 왔어. 1번 붙었어. 1번. 붙는다. 담벼락 내 앞에.
어디야, 형.
1번 쪽에 있어.
하나 기다려.
1번 쪽에. 하나 더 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거부터. 그리고 먼지.
이번에 하나, 이번에 하나, 이번에 하나랑 집이.
1번 집에 있어. 그리고. 왼쪽부터 해줘. 왼쪽부터.
던질게요. 폭 던질게요.
천천히 맞아. 살리가.
기절해, 기절.
1번 라스트. 1번 라스트.
1번 라스트.
1번 가자 팀이고.
아, 왜
올라왔다.
아, 다른 팀 왔다, 이거?
이렇게.
올라왔다. 1번.
이거 확킬 찍고 위 올라가야 될 듯?
1번 기절. 1번 기절.
나이스 기절.
능선 매달리자.
가자, 이제.
1번 쪽 기절이야.
우리 팀에 해줘야 돼.
이거 남쪽 라인 펼쳐져 있고 1번에 있어.
어디부터 할래?
이거 내 앞에부터 하자. 내 앞에. 카이저.
봐줄게. 우리 와봐.
하나
나 뚝배기 좀 쓰고 간다.
기다리고. 하나 둘 다. 내 앞에 둘 다.
차 쪽, 차 쪽으로.
1번.
차 쪽으로 하나 왔어.
나무 대 1번 나무 대. 화이트 나무 대 1번.
나무, 나무. 피온 바로 앞에.
잡아.
나무 기다려.
오케이. 힘들었다. 연마하네. 오른쪽 나무 1번.
아, 나 핑 맞어.
오른쪽 기절. 오른쪽 기절.
4번, 4번, 3번, 3번.
땡겨줘.
3번이야?
아, 3번 나무, 나이스.
어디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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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살려줘. 연막 치고 살려줘.
3번 있어, 3번 있을 것 아니야?
하나 있다. 받아.
다른 팀인데, 이러면.
야, 세웠다.
우리가 잡은 거랑.
1번에.
괜찮아?
밑에. 와, 씨.
나오면 살려줘. 오른쪽 핑.
아, 저, 핑. 저 2번에.
올라간다. 2번 지금 2번 나무, 2번 나무 뒤. 아, 어디 안 벌렸네.
이 그만에 좀 치면 될 것 같긴 해요, 형님.
2번이랑 내 앞라인 살린다. 내가 기절시킨 얘. 3번 살리고 2번 하나.
1번이야.
이거를 빨리.
폭 날렸고.
기절. 플레이어 기절. 오른쪽, 짜투리 나무 조심해라. 1번 쪽 있다. 1번 나무, 1번 나무.
아. 하나 더 있다.
다른 팀 아니야, 거기?
두 명이에요.
다른 팀이야, 이건. 다른 팀. 형, 거기 앞에가 그냥 라.
다른 팀, 다른 팀. 4번.
저가 핑이야?
네, 여기 핑.
단차래?
뛰어오고 있어, 해우소 쪽으로.
해우소 쪽.
아, 근데.
해우소.
가비.
엄폐 잡아봐.
혹시 오는 중. 나무 쪽.
봤어?
받았다, 폭.
왼쪽.
엠파 존, 와, 피 딱 1이네?
와.
아, 그래?
8번, 5번이야? 6번, 8번?
하나 확킬이, 하나 확킬이, 하나 기절.
6번, 8번.
1번 쪽 아니야?
어, 맞아.
1번 단차. 집에도 사람 있다.
나 우리 왼쪽 단차로 붙일게. 하나, 우리 차 내려온다. 아, 집이랑 단차다. 어, 괜찮아. 우리 여기 앞에서 할게.
1번, 1번.
아, 우리 앞라인 오는 거 잡으면 돼요.
더 사고. 1번에 있다, 1번에.
어.
1번, 1번에, 1번, 1번에, 1번에.
기다려, 하나.
나 연막길 내고 붙일게.
칠게요.
내 앞으로, 내 앞으로, 내 앞으로.
집안에, 그리고 집안에, 집안에.
기절, 길리 기절.
나 바로 앞에 있다.
집에 라스트.
앞에 피해.
집안, 집안, 집안 라스트, 집안 라스트.
나이스.
집안 두 대.
2층 올라가는 무빙? 2층 올라가는 무빙?
집안 두 대. 5층 올라갔어. 나 박을게.
올라간 거 아직 없다.
아, 차 안 가진다.
계단 있나 본데? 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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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어?
와!
오, 야.
뭐야, 방금.
와, 방금 뭐야?
내 닉네임 다 어떻게 알아? 다 알아. 이번에도 무슨.
왜 민라인 세우는데? 지금 2번?
능선, 능선, 능선 세웠어요.
어, 하든가.
밖에서 틀어봐.
하죠.
맥 챙겨줄게, 맥 챙겨줄게.
내만 개피야. 진짜 맥 개피, 진짜 맥시 개피.
왼쪽에 있는 사람 하나 더 있다. 밖에 틀었다.
그리고 바퀴도 깨놨어. 바퀴 깨놨어.
바로 갈게요.
개피야 저거.
1번 세운 거 하나 있다.
1번 잡았어.
1번 기절이고.
네, 오른쪽에서 와요. 뒤에서.
몇 기절, 몇 기절, 몇 기절.
몇 기절 확인했고.
내 앞에 론도. 블랑.
아,
블랑 기절. 하나 더 있네, 뭐야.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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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 두 대, 두 대. 끝이야? 버스?
나도 피 먹어야 돼. 피 먹어봐.
오른쪽이.
오른쪽 위 찍히면 나이스.
이 자리야.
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어,
너 내리면 안 돼.
바퀴 돌렸다.
어?
끝나.
차에서 좀 내려라. 봐봐, 내가 또 두 번 눕히고 시작했는데도 <laughs> 게임 뭔가 존나 힘들다니까. 내가 눕히고 안 죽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카벤스 몰라.
80생 뭐야?
아, 왜 이렇게
8명 살아났.
8명 살아났다고?
덜컹거리냐.
그냥 이 라인 우리가 잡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응, 노란선 우리가 하면 될 듯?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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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가 해줄게요.
1번, 1번 뒤.
기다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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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기다리고 하나 더 있다.
네, 좀 맞다.
뒤에 거 개피 살아났는데?
둘 기다려.
하나, 화단 뒤, 3번.
살아나는 끝 아니야, 이거?
네.
소리. 이쪽 온다. 돌린다, 돌린다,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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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돌린다, 얘들아.
확인.
사람 많아? 1번 찍겠다.
총 그만 써봐.
봐줄게.
총.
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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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1번 찍었다, 1번.
확인.
내가 먼저 해줘야 돼, 이거.
봐줄게.
1번 기절.
아, 딴 거 잡은 거야, 딴 거.
피가 없어.
1번 사람 존나 많아.
어, 예? 형님, 제가 다시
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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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1번 안에 하나, 안에 하나, 바위 하나. 풀 스쿼드라고 생각해, 풀 스쿼드라고.
바위 밀어줄게.
어.
양가 안 돼?
아, 기절.
잡았어. 바위 잡았어.
안에도 있어, 안에도 있고, 밖에도 있어, 안에도 있고, 밖에.
바위 잡았어. 아, 바깥에도 있다.
아, 뭐야. 내 차.
밖에 기절, 밖에 기절.
아, 비아 뺏겼다.
아, 예?
안에 죽였어?
네, 여기 죽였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
가자, 가자.
끝났어.
노란 창고 나와봐. 내가 능선 먹고 있을게. 이번 애들도 지금 1번 쪽 맞겠는데?
유절 열렸다. 13번, 12번.
볼래? 매달려 될것 같은데, 1번 쪽? 매달려 볼래?
1번 쪽에 있는 것 같은데.
1번에 있네. 아, 차로 해봐, 차로 보면서 해봐. 1번에 보인다, 하나.
뭐야, 지금 안 나와, 안 나와.
1번 잡아볼래? 1번? 양각? 1번 양각 안 되잖아?
제가 애매하긴 한데. 빠졌어요.
가져야 돼?
안 하대, 안 하대. 가자, 가자. 1번 벌린 거, 1번 벌린 거 하나?
오이.
4번 쪽.
확인. 1번. 필.
맞게.
제껴줘봐. 1번, 1번 봐, 1번 봐. 1번 봐 있어, 1번 봐 있어.
나 피 없어.
보아티. 보아티 있는 거 아니야? 1번 바위에?
1번 바위 없어요. 예, 예, 파란색.
더 지나갔어, 그거는.
나무.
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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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기자, 필, 기자.
아, 필. 아, 나이스. 보라색, 보라색.
어, 쉣!
하나에 둘이야. 하나에 둘, 하나 둘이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자, 기자, 기자.
표현이 바로 앞에.
와, 존나 예쁜데.
나 베라스야. 어쩔 건데?
아, 살리고 할까, 그냥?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살리고.
얘나 못 잡아. 왼쪽 단차에 있다. 1번 연막에.
1번 연막 확인했어.
왼쪽 좀 아직 도로 안 건너왔어. 그지 안 써야 돼. 그거 정리해. 거기부터 알아서.
연막 뒤쪽.
알아서 되지?
아, 폭이 없네.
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야, 차 돌린다. 1번. 1번 돌린다. 그냥 느린 쪽으로. 차 2대 이상. 노란선.
어. 확인.
소리 중. 어, 뭐야? 어, 부스트 어디야? 아, 올라왔다. 나 속 존나 나가네, 진짜. 언제 올라온 거야, 또.
개피야?
봤어. 잡아줄게. 기자, 기자.
잡아줘. 오케이. 뭐야?
옥상, 옥상?
머리트.
하나, 1층 하나.
그게 안 보인다.
1번.
2번에 아직.
두 명이야, 형 거기.
아, 기절.
이거 확인 찍고 위 올라가야 될 듯?
1번 기절, 1번 기절.
나?
아, 나 핑 맞어.
오른쪽 기절, 오른쪽 기절, 오른쪽 기절, 오른쪽 기절.
3번 살리고 2번 하나.
1번이야.
이거를 빨리.
폭 날려.
다른 팀이야, 이건. 다른 팀. 형, 거기 앞에가 그냥 라.
다른 팀
올라간 거 아직 없다.
아, 안 가?
계단 있나 본데? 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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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좋아요.
블랑?
아.
블랑 기절.